자, 안녕하십니까. 선생님이랑 이제 사회공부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경제성장 과정 배웠고요. 거기에 따른 문제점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공부했었습니다. 어, 빈부격차, 가난한 사람과 부자의 차이가 커졌다. 그리고 노사 갈등, 회사랑 일하는 노동자 사이에 갈등이 커졌다. 그리고 자원 부족, 어, 우리가 자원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니까 어, 예전보다 석유 자원이라거나 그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이 줄어들고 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환경오염도 역시 벌어지고 있다. 어떻게 고칠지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난한 사람이랑 부자 사이에 격차가 커지다 보니까 어, 기부, 부자들은 이제 기부를 하게 되고요. 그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제 불우이웃 돕기 같은 걸 하는 게 비슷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무료급식소 봉사하기, 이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활동, 그리고 복지정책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복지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전 국민이 모두 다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세금을 이용해서 가난한 사람들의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는 정책을 이야기를 하고요. 이런 것들을 국가 차원에서 추진을 하면 좋겠죠. 노사 갈등은 이제 대화로 해결을 해야겠죠. 싸움으로 해결하거나 뭐 파업, 파업이라고 하는 거는 회사가 우리 요구를 안 들어준다. 그래서 노동자들이 일을 안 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런 거보다는 대화로 해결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거고, 서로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주면 좋겠죠. 그래서 이건 민주주의의 원리 생각하시면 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화를 통해서 타협, 그래서 양보 이런 것들을 살려서 정책을 추진을 하면은 도움이 되겠죠. 자, 어, 자원이 부족한 거는 당연히 아껴 쓰는 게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쓰지 않는 전기 코드를 뽑자, 어, 태양열 에너지를 사용하자. 태양열 에너지랑 비슷한 게 그 풍력이라거나 수력 이런 것들은 자연을 파괴하지 않으면서 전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걸 이제 재생에너지라고 하는데, 이런 에너지를 사용을 하면은 좋겠죠. 어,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전기 사용량을 조금 줄이고 어, 사용하지 않는 전기 코드를 뽑으면 좋을 거고, 이제 그 아나바다 운동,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고, 그래서 우리 일상의 자원을 그 생산하는데도 이 석유 자원이라거나 다른 자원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낭비되지 않도록 다시 쓰는 것들 해주면 좋겠죠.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서는 이제 일회용품을 사용을 하지 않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면서 어, 환경을 깨끗이 할 수 있겠죠. 이제 석유 자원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이산화탄소가 나오고, 이 이산화탄소가 온실가스로 이제 태양열을 잡아두기 때문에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는 지구온난화 현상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이제 더욱더 지구가 살기 힘들어지는 거고요. 어, 그리고 환경오염, 우리 주변에 일단 쓰레기를 줄이는 것부터 여러분들은 시작을 해보면 좋겠죠. 자, 그리고 네, 다음 페이지. 자, 우리 산업 발달 과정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에는 우리가 어, 농업, 그리고 이거 할 돈조차도 없어가지고, 네, 이거 할 돈조차도 없어서 이제 미국한테 돈 좀 주세요, 먹을 것 좀 주세요, 원조 경제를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농업 단계를 벗어나서 이제 가벼운 것부터 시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옷 만드는 거, 신발, 섬유, 이런 경공업 이야기를 했었죠. 자, 팔십 년대가 되면 이제 중공업이 시작이 됩니다. 자동차, 이런 애들. 그리고 후반기로 갈수록 큰 걸 팔아서 버는 것보다는 작은 걸 팔아서 벌자. 그래서 첨단공업, 반도체 같은 것들을 생산을 하게 되고요. 최근에는 이제 이런 것들을 모두 집약한 첨단 산업이나 서비스업 중심으로 발전을 하고, 해외랑 교류를 할 때는 한류, 문화 콘텐츠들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들이게 되죠. 네. 자, 그러면 세계 속의 우리나라 경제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나라와 나라 사이에 발생하는 경제 교류를 알아봅니다. 무역이 발생하는 까닭을 알아봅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 무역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요거 여기 위에다가 무역이라고 적고 별표 한 개 쳐주시기 바랄게요. 뒷페이지에서 내용 정리해 봅시다. 자, 두 나라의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두 개의 나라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떻게 교류를 할지, 경제 교류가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되시겠어요.
이 나라는 덥고 습하며 일 년 내내 비가 내려 사람들은 주로 바나나, 파인애플 등의 열대과일을 재배한다. 철광석, 원유, 목재, 천연고무 등과 같은 자원과 노동력이 풍부하지만 휴대전화, 자동차, 배 등을 만드는 기술이 부족하다.
자, 여기는 자연이 되게 발달한 나라래요. 그래서 뭐 과일 같은 것들, 다른 나라에서는 먹기 힘든 뭐 바나나, 이런 열대 과일 같은 것들이 많이 자라다고 하고요. 그리고 자원을 많이 가지고 있는 대신에 기술이 많이 부족하다고 하네요. 자, 우리 산업으로 따지면 요 시기에 해당이 되는데, 어, 우리나라는 자원이 많이 없었던 반면 이쪽 나라는 자원이 많은가 봐요. 자, 반대 사례 한번 들어봅시다. 두 번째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고 기후가 온난하다. 배, 자동차, 반도체 등을 만드는 기술은 뛰어나지만 원유, 목재, 천연고무 등의 자원은 부족하다.
자, 우리나라랑 조금 비슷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기술력은 뛰어난 대신에 그 기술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자원이 없다고 해요. 자동차는 만들 수 있는데 철이 생산이 좀 덜 된다거나 아니면은 어, 이 자동차를 만들 때 사용할 기름, 뭐 석유, 원유 이런 것들이 이제 없는 나라인 상태네요. 지하자원이랑 그 농산품은 많이 생산이 되지만은 반도체라거나 그 기술이 부족한 나라와 기술력은 있는데 자원이 부족한 나라, 두 나라가 그러면은 잘 살기 위해서는 서로 어떻게 해야 될지 아래쪽에다 한 줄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자, 다 정리하셨을까요? 네. 잠시 멈추고 정리하고 오셔도 됩니다. 자, 두 나라가 각자 부족하고 필요한 것들을 어떻게 할까? 어, 선생님 생각에는 생산하고 남은 것을 서로 팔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쪽 나라에서는 바나나 사용할 거 다 사용하고 남는 것들을 두 번째 나라로, 그리고 지하자원, 뭐 철광석이라거나 원유 이런 것들을 생산을 하고 자기들 쓰고 남는 것들은 이쪽 나라로 팔면 되겠죠. 반대로 이쪽 나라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나라는 그걸 사오는 대신에 그걸 이용해서 자동차, 반도체, 핸드폰을 만들어서 첫 번째 나라한테 팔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두 나라 다 과일도 잘 먹고 석유도 팡팡 쓰면서 뭐 핸드폰, 자동차, 배 같은 것들도 모두 이용할 수 있겠네요. 네, 부족한 것은 다른 나라에서 사오고 풍족한 것은 다른 나라에 판다. 오, 선생님 얘기보다 더 깔끔하게 잘 적어줬네요. 자, 나라마다 자연 환경과 자본, 기술 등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잘 생산할 수 있는 물건과 서비스가 달라요. 어, 각 나라는 더 잘 만들 수 있는 물건을 생산하고 이를 상호 교류하면서 서로 경제적 이익을 얻습니다. 나와 있네요. 두 번째, 여기 밑줄 한번 쳐주도록 할게요. 자, 더 잘 만들 수 있는 것들을 만들고 이거를 서로 교류하면서 경제적 이득을 얻습니다.
자, 각자 많이 나는 것들을 다른 나라에다 팔고, 그 다음에 자기 나라에 부족한 것을 다른 나라에서 얻어옴으로써 서로 잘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땡땡 나라와 엑스엑스 나라, 첫 번째 나라와 두 번째 나라가 어떤 물건을 교류하면 좋을까요?
이와 같이 나라와 나라 사이에 물건과 서비스를 사고 파는 것을 무역이라고 한다. 무역을 할 때 다른 나라에 물건을 파는 것을 수출, 다른 나라에서 물건을 사오는 것을 수입이라고 한다.
자, 이렇게 밑줄 좀 쳐줄게요. 자, 무역 동그라미 치시고요.
이와 같이 나라와 나라 사이에 물건과 서비스를 사고 파는 것을 무역이라고 한다. 무역을 할 때 다른 나라에 물건을 파는 것을 수출, 다른 나라에서 물건을 사오는 것을 수입이라고 한다.
자, 이거 동그라미 치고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이게 지금 잘 안 먹히네요. 자, 무역, 수입, 아, 수출, 수입 세 가지 동그라미 쳐주시고요. 어, 공책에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무역, 다른 나라와 교류, 경제적 교류라고 하면 되겠네요. 무역이라는 단어가 나왔고요. 수출, 수입입니다. 자, 이 세 가지 단어는 매우 중요한 단어니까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무역이라고 하는 거는 물건과, 이거 지금 쓰지 말고 조금 이따 쓰세요. 네, 앞부분에 채워 넣을 말이 있어서요. 자, 물건과 서비스를 사고 파는 것이에요. 자, 물건과 서비스, 서비스를 사고 파는 거 우리 일상생활에도 하고 있죠, 그쵸? 여러분들도 어, 편의점 가서 사이다 사 마시고 콜라 사 마시고 하잖아요, 그쵸? 이게 전부 다 물건과 서비스를 사고 파는 겁니다. 어, 근데 그걸 가지고 무역이라고 하진 않아요. 그냥 경제적 활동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무역이라고 하는 거는 국가 간입니다. 자, 나라 사이에 물건과 서비스를 사고 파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 내에서 물건을 팔고 사는 거는 무역이라고 하지 않아요. 우리나라랑 뭐 중국, 우리나라랑 미국, 우리나라랑 일본, 뭐 이렇게 다른 나라들끼리 물건을 서로 사고 파는 것을 무역이라고 합니다. 이제 무역이라는 말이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이 슈퍼 가서 물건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서 물건을 사오는 것, 이걸 무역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사오는 게 있을 거고 해외로 파는 게 있겠죠, 그쵸? 자, 요 수입, 수출은 어, 출, 입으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출이라고 하는 거는 한자로 나가다라는 거죠. 그래서 물건이 우리나라에서 밖으로 나가다라는 얘기예요. 수출이라고 하는 거는 물건을 파는 되겠죠. 자, 우리나라에서 물건이 나가서 다른 나라에서 돈을 벌어오는 거를 수출. 반대로 수입이라고 하는 거는 입구죠. 물건이 들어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물건이 들어오려면 우리나라는 돈을 줘야겠죠. 그래서 물건을 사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해되셨죠? 자, 무역은 나라 간, 국가 사이에 물건과 서비스를 사고 파는 거고요. 수출은 이 국가 간 거래를 할 때 물건을 파는 것, 수입은 국가 간 거래를 할 때 물건을 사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러면 퀴즈. 수입, 수출 중에서 뭐가 많아야지 우리나라한테 좋을까요? 우리나라가 돈을 벌려면 네, 수출이 많아야겠죠. 물건을 많이 팔아야지 우리나라가 버는 돈이 많아지겠죠. 이해되셨죠? 네. 우리나라에 물건이 많아지려면, 우리나라가 돈이 많다. 그럼 이제 뭘 많이 해야 될까요? 그렇죠. 어, 돈이 많이 있다. 그러면은 물건을 많이 사와야 되니까 수입량을 늘려야겠죠. 그래서 이 개념 이해하시면 됩니다. 무역, 수입, 수출. 그래서 이 수입이랑 수출을 비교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외국으로부터 돈을 얼마나 벌었냐, 아니면은 돈을 외국에 내줬냐, 이런 것들을 그 계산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잘 사는지를 따져보게 됩니다. 용어는 꼭 기억해 두세요. 네. 자, 무역이 필요한 이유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합시다.
나라마다 보유하고 있는 자원이 다르고 기후나 환경도 다릅니다. 어떤 나라는 노동을 풍부하게 지니고 있고 어떤 나라는 금이나 석유 같은 천연자원을 많이 지니고 있습니다. 또 자본을 풍부하게 지니고 있는 나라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생산할 수 있는 재화나 서비스도 나라마다 다릅니다. 어떤 나라는 날씨가 좋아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으며 어떤 나라는 기술이 좋아 컴퓨터를 잘 생산할 수 있습니다. 또 옷감을 더 잘 만드는 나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나라는 농사에 특화하면 생산성이 높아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컴퓨터를 잘 생산하는 나라는 컴퓨터에 특화하면 컴퓨터를 더 많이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나라는 각각 소비하고 남는 농산물과 컴퓨터를 서로 거래하면 됩니다. 이처럼 다른 나라와 거래하는 것을 무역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외국에 파는 것을 수출, 우리나라가 외국에서 사오는 것을 수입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나라끼리 무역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무역을 활발하게 하는 경제를 개방경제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다른 나라와 무역하면서 서로 의존하고 도와가며 살아갑니다.
우리나라가 외국에서 물건을 수입하면 그만큼 우리나라가 손해를 보는 건가요? 하민아, 너도 며칠 전에 친구와 장난감을 교환한 적이 있지? 네가 갖고 있던 장난감을 친구에게 주고 너는 친구로부터 만화책을 받았지? 네, 엄마. 그런데 왜요? 그 거래에서 누가 이익을 얻고 누가 손해를 보았다고 생각하니? 난 갖고 놀지 않는 장난감을 주고 좋아하는 만화책을 받았으니 손해가 아니죠. 친구도 더 이상 보지 않는 만화책을 나에게 주고 원하던 장난감을 얻었으니 손해봤다는 생각을 하진 않겠죠. 그럼 손해본 사람이 없네요. 맞나요? 그렇단다. 우리가 스스로 원해서 거래를 할 때에는 거래를 하는 사람들 모두가 이익을 얻는단다. 그 거래에서 손해를 보는 사람은 없지. 만약 그중 한 사람이라도 손해를 본다면 누가 거래를 하려고 하겠니? 거래를 안 하고 말지. 우리나라는 중국으로부터 옷감을 수입하고 대신 휴대폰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 무역에서 어느 나라가 이익을 얻고 어느 나라가 손해를 볼까요? 우리나라와 중국 모두 이익을 얻습니다. 무역을 통해 우리나라는 옷감을 더 싸게 살 수 있으며 중국 역시 성능이 뛰어난 휴대폰을 싼 값에 살 수 있습니다. 무역은 어느 한 나라에게만 유리하고 다른 나라에는 피해를 주는 거래가 아닙니다. 두 나라가 모두 이익을 얻어 더 잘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거래입니다.
네. <clears throat> 자, 무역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어, 무역을 하게 되면은 모두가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봤던 이 A나라, B나라 두 나라처럼 자기가 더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집중해서 남는 것들, 풍족한 것들을 다른 나라에 팔고, 그리고 우리나라한테 부족한 것들을 무리해서 생산하기보다 다른 나라한테 싼 값에 사와서 서로 만족할 수 있는 거래를 만드는 게 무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무역액 비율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수출액입니다. 우리나라가 물건을 많이 파는 나라들이 어디인지 봅시다. 제일 많이 파는 나라는 중국, 그 다음으로 미국, 그리고 베트남, 홍콩 이렇게 있네요. 일본이 오 퍼센트 정도 있고요. 자, 중국이랑 홍콩이 사실상 같은 나라, 비슷한 나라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 중국이랑 홍콩, 대만에 파는 금액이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그래서 그 우리나라는 중국으로부터 돈을 많이 벌어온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미국이나 베트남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통령이라거나 정치인들이 이쪽 나라랑 친하게 잘 지내면서 돈을 많이 벌어오려고 노력을 하겠죠. 자, 반대로 수입. 우리나라가 물건을 사오는 데가 어딜까 살펴보면은 네, 중국 일 등, 미국 이 등, 이제 일본, 사우디, 독일, 오스트레일리아, 베트남, 러시아 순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자, 지금 보니까 약간 특이한 거는 일본에 파는 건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는데 사오는 거는 십 퍼센트씩이나 되죠. 자, 그럼 우리는 일본을 상대로는 일본이 돈을 조금 더 가져가고 우리나라는 일본으로부터 물건을 조금 더 많이 받는 입장이 되는 거고요. 중국이랑 거래에서는 물건은 중국이 조금 더 많이 가져가는데 돈은 우리나라가 조금 더 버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마 요, 요 연도가 그 일본이랑 지금은 이제 그 최근 일 년 정도 사이에 이제 일본 물건을 이제 좀 안 사는 운동이 벌어졌었죠. 그래서 아마 이 비율이 지금은 조금은 달라지긴 했었지만은 그때 많이 인용되었던 자료가 바로 요 자료입니다. 일본으로부터 수입은 많이 하는데 수출은 적어. 그럼 우리도 안 사서 어, 일본 애들 돈 벌게 하지 말자. 뭐 이렇게 얘기했을 때 나왔던 거고요. 지금 보면 우리나라가 친하게 지내는 나라들 순위대로 거래가 이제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중국, 미국, 중국, 미국 요렇게요. 자, 그리고 보면 사우디아라비아가 이렇게 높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사우디아라비아로부터 우리가 많이 사오고 있는데 여기서 많이 사오는 게 바로 이 원유입니다. 어, 우리나라는 그 공장들을 많이 돌려야 되는데 반해서 석유가 생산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석유를 다 사와야 돼요. 대신 어, 주요 수출하는 것과 수입하는 걸 한번 보게 되면은 어, 수출하는 건 당연히 이제 반도체가 제일 높죠. 우리나라에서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삼성전자랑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데가 그걸 주로 도맡아서 하고 있고요. 석유 제품이 나와 있는데 이 원유랑 석유 제품은 조금 달라요. 원유는 땅에서 그냥 펑 터져 나온 검정색 물의 그 석유 자체를 원유라고 하고요. 그 땅에서 나온 그 검은 물을 바로 차에다 넣으면은 차에 찌꺼기가 너무 많아서 차가 운전이 안 돼요. 그래서 이 까만색 기름을 가지고 그 정제를 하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찌꺼기들 같은 것들은 걸러내고 좋은 기름, 농도가 높은 기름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 과정에서 가스가 발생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가스로 나오면은 엘피지, 제일 깨끗하게 만들면 휘발유, 이제 그거보단 조금 등급이 낮지만은 사용할 수 있는 기름이면은 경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나머지 남은 검은색 찌꺼기는 이제 아스팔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원유를 사와서 그렇게 석유로 만든 다음에 이제 석유 제품, 아까 얘기했던 뭐 가스라거나 그 휘발유, 경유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다시 판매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자동차도 우리나라는 수입을 많이 하고 있고요. 아, 수출을 많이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순서대로 우리나라가 돈을 해외로부터 많이 벌어들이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이쪽은 우리나라가 해외로 돈을 많이 사용하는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기름 사는데 제일 많이 돈을 쓰고 있네요. 네. 어, 반도체가 우리나라에 생산이 많이 되는데도 해외로부터 많이 가지고 오는 이유는 그 우리나라는 이제 또 전자산업도 되게 유명하죠. 그 삼성의 갤럭시 시리즈 핸드폰이라거나 엘지의 뭐 가전제품, 핸드폰 제품 이런 것들에 반도체가 다 이용이 되기 때문에 일부는 이제 외국에서 사오기도 합니다. 자, 수출액 수입액 비율이 높은 나라는 어디인가요? 어디죠? 네. 자, 수출은 중국, 미국, 베트남 순. 수입은 중국, 미국, 일본 순. 이렇게 뭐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네요. 네. 됐죠? 자, 그리고 우리나라 주요 수출품과 수입품이 무엇인지 말해봅시다. 나와 있네요. 이것도 정리해 보시면 되겠죠. 주요 수출품은 반도체, 석유, 자동차. 주요 수입품은 원유, 반도체, 천연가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네요. 네. 자, 그러면은 요 마무리 문제는 러닝 뒤에다 넣어둘 테니까 한번 풀어보시고요. 어, 이십 분 정도 수업을 하게 됐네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